안녕하세요, 항아리맨입니다. 오늘은 언덕을 지나가는 여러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언덕 구간은 이 부분이 미끄럽기 때문에 미끄럽지 않은 윗부분을 잡거나 곧 소개할 세 번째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쉬운 첫 번째 방법입니다. 언덕 바로 밑에서 점프해서 올라가는 방법입니다. 주의할 점은 위로 뛰면 언덕에 걸리니 아주 약간 왼쪽으로 뛰어야 합니다. 두 번째 방법입니다. 이 위치에서 바로 점프해 올라가는 방법입니다. 주의할 점은 첫 번째 방법보다 점프하는 위치가 낮기 때문에 높이 점프해 미끄럽지 않은 언덕 부분에 망치를 걸어야 합니다. 세 번째 방법입니다. 아무렇게 점프해 언덕에 망치를 겁니다. 지금 매달려 있는 부분은 미끄러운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망치를 당긴다면 미끄러집니다. 이 영상처럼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해야 합니다. 망치를 몸쪽으로 수직으로 당기고 다시 망치를 수직으로 뻗습니다. 터치 표시 보시죠. 오늘은 언덕 올라가는 여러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원하시는 컨텐츠 있다면 추천해주세요. 그럼 안녕.